중력 착시 이론이란 우리가 느끼는 중력이 사실은 다른 차원의 힘이나 거대한 우주의 구조 때문이라는 가설입니다. 예를 들어 우린 3차원 공간에서 살고 있지만 4차원 이상에서는 중력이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일부 과학자들은 우리가 거대한 시뮬레이션 속에서 중력을 착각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고 주장합니다. 만약 그렇다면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물리 법칙이 다른 차원에서는 다르게 작동할 수도 있다는 의미죠. 이 가설을 뒷받침하는 몇 가지 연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력이 다른 힘들에 비해 극도로 약한 이유를 설명하는 brane world 이론에서는 중력이 고차원의 공간으로 빠져나가고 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또한 블랙홀의 중력과 양자역학이 충돌하는 지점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 법칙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중력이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한 힘이 아닐 수도 있다는 실마리를 제공합니다. 즉, 중력은 우리가 아는 힘이 아니라 더 거대한 우주의 일부일 수도 있고 어쩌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복잡한 법칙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중력이 단순한 힘이 아니라면 우주의 비밀을 푸는 열쇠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알고 있는 중력이 진짜일까요? 착시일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